오늘 시민수가 총 일곱 명 이상인 국가는 다른 국가에게 전쟁을 선포할 수 있습니다.
오.
저번 회차에 수닝 개척자분이 회의장 명령어와 티피, 제이를 사용하셔서 약 이십 분간 중앙마을 분수 위에서 흑요석을 캘 겁니다.
그거 아시죠? 아. 이렇게 하나하나 범죄로 인해서 시간을 못 쓰는 것 자체가 엄청난 스노우볼이 굴러져서 수닝님을 멸망하게 만들 수 있다는 사실. 오늘 전쟁까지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는데. 아니 뭐 수닝이 수닝이 지금 오늘 저러고 있으니까 수닝을 그냥 쳐버릴까. 그냥 사실 지금 우리만큼 보호 십육을 가지고 있는 국가가 없어가지고 전쟁하면 그냥 직방이긴 할 것 같은데, 리타 국가나 수닝 국가를 돌아다니면서 찾을 수 있을까 봐요? 혹시 남봉씨하고 핑맨씨 그 리타나 수닝 국가 어딘지 아세요?
어, 수닝은 대충 어딘 줄 알아요.
어?
나도 수닝은 알긴 하는데.
이거 진짜 일 대일로 다이아가빠 일 대일로 뜰 생각하면 안 돼. 효율적이게 다 같이 싸우던지 해야 돼요.
예.
그 다음에 생각해.
나, 나 악어님한테 털렸어. 악어님.
어, 내 돌머리야! 내 돌머리야! 핑맨씨, 제 엉덩이를 보세요. 깨끗하죠? 깨끗하죠?
어? 어?
어? 이걸?
오늘 전 전쟁을 하겠습니다.
어, 형님 놀린 게 아닙니다.
이 새끼가!
아, 예, 놀린 게 아니에요.
넌 뒤졌어 이 새끼야.
알았어, 알았어, 알았어. 잠깐만.
이 새끼죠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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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어, 이 새끼 봐라. 넌 뒤졌어 이 새끼야.